오늘은 여호와의 땅을 소유함으로 사방의 평안을 누렸던 아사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아사왕이 누렸던 축복을 창립 사십 주년을 맞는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들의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에 주어지는 축복으로 기도드립니다. 아사왕의 축복은 사방의 평안이었는데 남왕국 유다의 세 번째 왕이었던 아사는 아비야 왕의 아들로서 아버지를 따라가지 않고 아사랴 선지자 인도를 따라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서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아비야 왕 시절에 없어졌던 여호와의 단을 재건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정성껏 예물을 드리는 예배를 회복했고 일심으로 하나님만을 찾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상을 만들자 아사왕은 어머니지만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마아가가 만들었던 우상을 찍어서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습니다. 그래서 아사왕의 믿음이 오늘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일평생 그 마음이 온전하여 하나님을 잘 섬겼던 아사왕은 하나님이 그를 축복할 뿐 아니라 그가 다스리는 남왕국을 축복해 주셔서 사방의 평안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사방의 평안이라는 것은 정체된 안정감을 말하는 것 아니라 사방이 막힘이 없이 통한다, 그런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사통팔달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 사방의 평안입니다. 사통팔달의 통이라는 단어가 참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하다, 꿰뚫다, 오가다, 두루 미치다, 환히 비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좋은 단어입니다. 여러분 사방에 평안하시고 모든 일에 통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원활한 교통을 이룸으로 사방의 평안을 누리며 삽시다. 우리가 모든 것과 잘 통하고 사통팔달을 이루기 위해서 최우선되어야 할 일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잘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아사왕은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교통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그 결과로 사방의 평안을 얻었고 사통팔달의 복을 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사왕은 온 백성을 한자리에 모으고 제일 중요한 것을 먼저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을 이루었습니다. 그럴 뿐 아니라 아사왕은 하나님과의 교통을 방해하는 방해물을 과감하게 제거시켰습니다. 심지어는 태후의 왕위까지 폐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최우선으로 알고 사통팔달의 제일 통 하나님과의 교통이 원활해서 분명하게 시작합시다. 사방의 평안을 누리는 사통팔달의 제일 통은 바로 하나님과의 교통입니다. 그다음 마음의 막힘이 없이 형통을 이룸으로 사방의 평안을 누리며 삽시다. 형통은 모든 사람이 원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모든 일이 뜻대로 잘 되어갈 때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이 다 막힘이 없고 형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만사형통처럼 뻥뻥 뚫어놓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마음의 형통입니다. 사방에 막혀도 기도를 하고 감사를 마음을 다스리면 마음의 형통이 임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 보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했다. 그래서 아사왕과 유다의 모든 백성들이 마음의 형통을 준비했다는 거죠. 십오 절에 또 말합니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다. 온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형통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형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 마음의 형통일이 열려져야만 합니다. 마음의 형통을 바울은 뭐라고 말했느냐? 마음의 형통에 대해서 자족의 비결을 간증을 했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땅을 정복하고 믿음의 땅 부자가 된 여러분에게 형통의 마음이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자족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방의 평안을 누리는 사통팔달의 제이통은 바로 마음의 형통입니다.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이웃과의 원활한 소통을 이룸으로 사방의 평안을 누리며 삽시다. 소통이라는 말은 막히지 않고 잘 통한다. 의사 전달이 잘 된다. 말이 안 통하는 사람 꽉 막혀서 자기 생각 이외에는 그것을 용납하지 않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 제일 문제의 사람이죠. 아사왕과 온 유다 백성들은 소통이 잘 이루어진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일치단결해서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님을 찾았다. 남왕국 유다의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소통을 잘 이루었더니 하나님이 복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질 뿐 아니라 내 마음의 형통이 이루어질 뿐 아니라 우리 이웃과 좀 말이 통하는 사람이 되어 삽시다. 이해하고 삽시다. 용서하고 삽시다. 관용하고 삽시다. 여러분, 우리 안디옥교회 가정에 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포항의 모든 시민들이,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손 온전히 합하는 소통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드립시다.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 말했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소통은 폭이 넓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방의 평안을 누리는 사통팔달의 제삼 통은 바로 이웃과의 소통입니다. 또 하나, 변함없는 정통을 이룸으로 사방의 평안을 누리며 삽시다. 아사왕의 축복의 비결은 일평생 변함이 없이 정통을 이루고 살았다. 오늘 십칠 절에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변함없이 온전했다. 온전히 정통한 마음을 가졌다. 바를 정자와 줄기 통자를 사용해서 바른 계통, 정당한 혈통이라는 의미의 정통이라는 단어는 잘 아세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정통은 한자말은 쌀정자와 통할 통자를 가진 단어입니다. 정통이라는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모든 것을 바르고 정확하게 아는 것을 정통이라고 말합니다. 아사왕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정확하게 알아서 일평생 변함이 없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기 때문에 사방의 평안을 얻고 모든 일에 사통팔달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제대로 알고 평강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평강을 잃어버려서 오해를 하고 정통을 잃어버리고 불행을 낳았던 사람이 사울왕 아닙니까? 오해를 해서 자기를 위해서 충성하는 다윗을 오해하고 사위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가 자기가 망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오해를 받아도 사울을 어떻게 이해를 했어요? 바르게 이해를 했어요. 사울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사람, 그렇게 인정하면서 바르게 이해하고 가다가 바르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놓고 뭐라고 말했어요? 내 마음에 딱 맞는다. 그러면 정확한 사람이다. 바른 사람이다. 사방의 평안을 누리는 사통팔달에 대해 사통은 범사를 바르고 정확하게 하는 정통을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여호와의 영토를 소유한 믿음의 땅 부자가 되어 사방에 막힘이 없고 평안이 넘치는 사통팔달의 복을 누립시다. 첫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막힘이 없이 시온에 들어가 열린 교통을 이루며 삽시다. 두 번째, 자신의 마음에 막힘이 없이 자족과 지족의 형통을 이루며 삽시다. 세 번째, 이웃 간의 마음과 뜻이 하나가 되어 소통이 막히지 않고 화목을 이루며 삽시다. 네 번째, 범사의 마귀가 가져오는 모든 오해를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알고 실천하는 정통의 삶을 삽시다. 우리 모두 교통, 형통, 소통, 정통의 사통을 이루고 사방에 평강이 넘치는 사통팔달의 복을 누리는 땅 부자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